금딸BOY, he's back! 안녕하세요, 금딸보이입니다. 제가 오늘 진짜로 금딸을 하면서 성욕을 많이 느껴가지고 너무 힘들었습니다. 사실 야동까지 틀었는데 제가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으로서, 그리고 제 인간 금딸보이, 제 인격체를 위해서, 제가 만들어놓은 다짐을 위해서 껐습니다. 보다가 도저히 아닌 것 같아서 껐어요. 제가 6학년 때부터 다운받았던 그 야동들 참았습니다. 그리고 곧 지우려고 합니다. 그 지운 영상을 제가 나중에 따로 잘 편집해서 야동이랑 그리고 제가 금딸을 하게 된 이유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는 나중에 영상을 따로 만들겠습니다. 금딸보이, 제가 이뤄내겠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힘내세요, 진짜로. 금딸보이 to be continued. 내일 봐요, 진짜. 내일 주말이어서 아마 엄청 힘들 거야. 주말이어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을 거라고 제가 꼭 이겨내겠습니다. 금딸보이, I will come back.